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지난 9·9절 정권 수립일에 축전을 보낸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에게 답신을 보냈습니다. 서한을 보낸 사실이 일주일이 지나서야 공개됐는데 늘 강조해오던 협조나 협력이란 표현도 이 서한에서 사라졌습니다. 이종원 기자입니다.
북한 매체들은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정권 수립일인 9·9절 당시 축전을 보낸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에게 답전을 보냈다고 보도했습니다. 답전에 기재된 발송 날짜는 지난 15일로 일주일이 지나서야 이를 공개한 겁니다. 서한에서 김 위원장은 시 주석에게 사의를 표한 뒤 북중 친선을 끊임없이 발전시켜 나가는 건 두 나라 인민 공동의 염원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두 나라 공동의 위업 수행에서 앞으로도 훌륭한 결실이 있길 믿는다고 적었습니다. 긴밀한 연대와 협력을 강조했던 지난해 9·9절 서한과 비교하면 비교적 의례적인 수준의 인사 정도로 읽힙니다. 김 위원장과 시 주석이 서한을 주고받은 건 올해 1월 1일 이후 8개월 만으로, 앞서 시진핑 주석이 보낸 축전도 지난해보다 북중 우의를 강조하는 표현이 줄었습니다. 과거 혈맹이라던 북중 간의 이상징후가 올해 들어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는데 양 정상의 서한에서도 같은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북중 관계는 아주 안 좋은 상황이고요. 여전히 단둥이나 이런 지역에서 냉랭한 분위기는 흐르고 있습니다. 어떤 표면적인 의례치레 정도의 어떤 수준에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반면 북러 간 밀착은 여러 분야에서 더욱 공고해지는 분위기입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오른팔로 불리는 쇼이구 국가안보위 서기가 최근 방북해 김 위원장의 극진한 대접을 받는 모습이 북한 매체에 자세히 보도됐고, 최선희 외무상은 유엔 총회가 열리는 뉴욕 대신 유라시아 여성 포럼 행사가 열린 러시아로 향했습니다. 최 외무상은 포럼 연설에서 인민의 안녕을 위협하는 어떤 적대 행위도 묵과하지 않겠다고 위협하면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언급한 대목에선 러시아의 정의의 성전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YTN 이종원입니다.